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방부 장관 등 세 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습니다. 이 사의를 표명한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는 당분간 수리할 뜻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후임자 확정까지 안보 공백을 감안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첫 소식 정철호 기자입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알려진 대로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이었습니다. 삼십오 년 군복무를 한 삼성장군 출신으로 북한 위협에 맞서 안보 역량을 구축할 적임자라고 봤습니다.
국방정책과 작전 분야 모두에서 풍부한 경험을 갖춘 분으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번 인사가 고 채상병 사건으로 인한 이종섭 장관 문책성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일 년 사 개월 장관을 했다면 교체 시기가 된 거라며 민주당이 주장하는 이종섭 장관 외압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이종섭 장관 사표 수리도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안보 공백을 감안해 후임 임명 직후 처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군인다운 군인, 군대다운 군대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는 유인촌 문화체육특보였습니다. 과거에도 장관을 역임한 데다 연기자 출신인 만큼 현장 이해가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국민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가, 그것 역시 문화로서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김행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 폐지를 앞둔 부처인 만큼 여성가족부 업무 이관을 책임질 적임자라고 봤습니다.
여성가족부가 존속하는 기간 동안 국민들과 소통을 활발히 하고.
지난 유월에 이은 두 번째 개각으로 전문성에 특히 집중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OBS 뉴스 정철호입니다.